미국의 원자력 회사들이 소형 모듈 원전 시장 진출 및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먼저 엑스에너지입니다. 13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엑스에너지와 영국 원전기업 캐번디시 뉴클리어, 철강 엔지니어링 전문업체 셰필드 포지마스터는 차세대 원전 건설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2009년 설립된 엑스에너지는 두 회사와 협력해 영국 전역에 최대 40기의 SMR을 건설한다는 계획인데요. 이 엑스에너지는 뉴스케일 파워, 테라파워와 함께 미국 3대 SMR 기업으로 꼽히고 있죠. 셰필드 포지마스터는 영국 국방부 산하의 주조와 단조 철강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 기업으로 핵 잠수함과 원전, 재생가능 에너지를 비롯해 다양한 분야의 철강 제품을 공급합니다. 앞서 엑스에너지와 캐번디시 뉴클리어는 지난 3월 영국 하트풀을 차세대 원전 부지로 선정했는데요. 하트풀 원전은 수명이 2년 연장돼 오는 2026년 폐쇄될 예정으로 하트풀 원전 운영사인 프랑스 EDF는 원전 폐쇄와 맞물려 차세대의 원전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엑스에너지의 영국 원전 시장 진출과 더불어 dl이앤씨의 글로벌 SMR 시장 진출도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엑스에너지는 국내 dl이앤씨, 두산에너빌리티와 글로벌 SMR 시장 진출과 관련해 협력하고 있는데요. 앞서 dl이앤씨와 두산에너빌리티는 올해 초 이 회사 전환사채에 각각 2천만 달러, 500만 달러를 투자하는 계약을 맺었어요. dl이앤씨는 설계, 조달, 시공, EPC를 담당합니다. 이번엔 홀텍 인터내셔널입니다. 홀텍이 우크라이나 원자력공사와 소형 모듈 원전 개발을 위한 협의체를 구성했습니다. 홀텍과 우크라이나 원자력공사는 지난 10일 화상회의를 통해 두 회사 최고 경영자가 직접 참여하는 프로젝트 팀을 설립하기로 했다고 13일 밝혔는데요. 양사는 프로젝트 팀을 중심으로 정기적인 회의를 통해 우크라이나 SMR 개발에 더욱 속도를 낸다는 방침입니다. 앞서 두 회사는 지난 4월 오는 2029년 3월 SMR 구축을 목표로 파일럿 프로젝트를 구현하기 위한 업무 협약을 맺은 바 있죠. 최대 20기의 SMR을 신속하게 건설하고 시운전하기 위한 효율적인 실행 계획을 공동으로 개발하며 원전 건설에 필요한 부품의 생산을 현지화한다는 건데요. 이처럼 두 회사가 SMR 개발의 속도를 높임에 따라 현대건설의 동유럽 원전 시장 진출도 탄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대건설과 홀텍은 지난 2021년 파트너십을 구축한 이후 글로벌 SMR 사업에 적극 협력하고 있는데요. 현대건설은 동유럽 SMR 시장 진출을 위한 전초기지로 올해 안에 바르샤바에 지사를 설립해요. 현지 기업과 협력관계를 유지하며 신규 원전 사업과 인프라 사업 수주 기회를 노리는 동시에 리투아니아, 루마니아, 슬로바키아 등 주변 국가로 SMR 사업을 확대한다는 거죠. 소형 원전 시장으로 박차를 가하는 두 원전 기업, 친환경 에너지 전환과 탈탄소화, 거기에 국내 기업의 동반 진출까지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모두 성투하세요.